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도자 사주명리의 구도입니다. 일단 구도를 한자로 먼저 쓰겠습니다. 오프닝 이후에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채널을 개설한 이후에 아는 지인들하고 연락도 받고 또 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갑자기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겁이. 무지 겁이 났습니다. 아, 많이 무서워졌어요. 사주명리 공부에 대한 겁도 났고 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이 채널을 보시는 이들에 대해서 또 일종의 엄청난 책임감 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겁이 많이 났습니다. 그러나 그 겁먹은 감정은 또 잠시이죠. 저도 이 공부에 초심자입니다. 어, 초학자라고 하죠. 하나하나 공부를 해 나가고 시청자들하고 같이 호흡하며 성장해 나간다면 굳이 겁먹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답니다. 누구나 배우고 익히면 아주 좋은 공부라고 생각하니까요. 하지만 이런 책임감이 제 사주의 기운을 통해서 좀 지속성을 가지고 계속 쭉 이어져 가기를 바라며 또 노력할 의지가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사주명리를 공부하고 유튜브에 강의를 하게 되었는데요. 비록 처음은 미약하지만 우리 이런 말 있죠. 나중에는 심히 창대하리라 라는 그런 말처럼 정신적으로 또 유형적으로도 저에게 큰 재산이 되어 있기를 바라고 또 그런 믿음이 듭니다. 그 길을 여러분과 함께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고 싶습니다. 오늘은 짧고 가볍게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왜 우리는 사주 공부를 해야만 하는가? 이 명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과연 이 사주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것을 얻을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흔히 하는 말 중에 이런 말 들어보셨죠? 아는 게 힘이다. 그렇죠? 이 반대말은 뭐가 있을까요? 네, 아는 게 병이다. 또 다른 말로는 모르는 게 약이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사주 공부를, 사주 공부에 접목을 하다 보면 괜히 사주 공부를 더 해서 근심 걱정만 더 키우는 건 아닌가. 뭐 솔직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걱정이 많아지는 것. 내일 그리고 가까운 미래에 일어난 일을 미리미리 걱정하려고 우리가 사주 공부를 할까요? 그리 걱정만 하다 보면 뭐 병을 키울 수 있겠다고 뭐 그런 생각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쪽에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는 게 힘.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걱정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죠. 알려진 예측 가능한 그런 미래를 위해서 조금씩 대비해야죠. 계획을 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나의 노력과 실천이 합쳐진다면 그러한 걱정은 사그러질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주 공부를 했는데 계속 걱정만 하고 있다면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일종의 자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께서 사주명리라는 그런 아주 중요한 무기, 저에게 예를 들어서 칼자루를 쥐어줬다고 생각해 본다면 그 칼은 나의 인생과 운명에 맞서서 잘 싸워보라고 주신 것이지, 걱정하면서 내 스스로에게 자해를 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칼자루를 휘두르라고 죽이라고 준 것은 아닐 테니까요. 또한 칼자루를 들고 다른 이의 운명을 맞추고 막 신나고 내가 뭐 신이나 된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좌지우려고 하는, 그들의 인, 인생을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다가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겸손하고 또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마음으로 접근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사주명리라는 학문을 가지고 그 사람의 운을 들여다본 것 뿐이고, 누구나 배울 수 있고 익힐 수 있는, 누구나 알 수 있는 학문이니까요. 사주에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하시는 분들도 봤습니다. 제가 같은 사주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천차만별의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인생의 모든 것을 사주로만 접근하고 그것에만 의미 부여해 살아간다면 그것 또한 잘못된 생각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사주명리학은 누구나 배우고 익힐 수 있는 학문입니다. 이러한 학문에 모든 것에 의미 부여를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모든 일을 그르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같은 사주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천차만별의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했죠. 그런데 그것에만 계속 의미 부여를 한다면 잘못된 생각일 수 있다고 또 말씀드렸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 대성할 사주라고 있죠. 그렇죠? 대성할 사주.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돌이다, 연예인이다, 아주 잘 나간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말만 믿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대성할 수 있을까요? 그냥 누가 그렇게 만들어주진 않겠죠. 인기 많은 아이돌이나 연예인이 있어요. 그분의 사주가 아주 좋다면 그 동일한 사주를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들도 다 잘 나가고 또 잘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사주가 진짜 좋은 사람이라 해도 그냥 집에서 평범하게 살아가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또 심지어는 아주 힘들게 살아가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사주에만 지나치게 의존하고 의미 부여만 하고 살아가신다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살 수는 없는 법이니까요. 아, 심리학에 보면, 여러분, 심리학에 보면 뭐 인지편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지편향. 그 인지편향의 여러 가지 종류 뭐 엄청 많습니다. 백 가지도 될 거예요. 이 안에 확증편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확증편향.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이 확증편향 무슨 말입니까? 다른 것은 보이지 않는다는 말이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보이지 않는 것은 부정하는. 그러다 보니까 착이 생깁니다.
착오, 착란 이런 말이죠. 뉴스를 보니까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한국 사회가 가장 경계해야 될 사회 심리현상, 사회 심리현상이요. 바로 확증 편향이라는 이 단어로 전문가들의 진단이 있었다고 하죠. 티비에 보다 보니까 유재석, 조세호의 그 유퀴즈에도 한번 소개되었던 적이 있었고요. 이 자신의 견해가 옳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증거는 적극적으로 찾아가지고 합리화를 시킵니다. 자, 그런데 자신의 견해를 반박하는 증거, 이런 것들은 찾지 않고 무시하는 그런 경향입니다. 다시 말해서 보고 싶은 것만 본다. 그쵸? 여러분 유튜브 우리 하시다 보면, 저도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지만 어, 쇼츠 일 분 이내에 짧은 영상입니다. 알고리즘으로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 위주로 뭐 설정되어 있기도 하고, 관련 없는 내용, 자기가 관심 없는 분야라면 손가락으로 휙휙 건너뛰고 날려보내기도 하죠. 저도 사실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도 확증 편향의 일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와는 반대로 왜 내 사주는 이럴까? 아이고 내 팔자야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습관처럼 나온 말일 수도 있지만 진짜라면 꼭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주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본인의 장단점, 그쵸? 강점이죠, 강점. 바로 본인의 무기를 잘 살려서 미래의 삶을 대비하고 노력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주명리의 공부도 우리 성격과 인생의 확증 편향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경로에서 위험하다고 삐삐삐삐 경고를 계속하죠. 경고를 스스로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괜찮은 증거만, 또 원초적이고 쾌락적인 즐거움에만 눈을 돌리고 경고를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주명리를 통해서 나를 돌아보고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죠. 우리 인생은 확증 편향 같은 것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니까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실제 사주명리학은 사람의 운명에 관한 학문입니다. 그렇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운이 있다면 인생의 과정에서 그 운이 어떻게 작용할지도 모르는 변수가 있죠. 변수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매년 운세도 보고 별자리도 보고 타로도 보고 띠별 운세까지 보기도 합니다. 단순히 점이나 미신으로 치부하기, 치부하기에는 그 역사적인 깊이와 근거가 매우 광범위하고 또 신뢰할 만하기도 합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 우주, 천체, 바로 하늘이죠. 이 하늘에 일정한 규칙과 질서가 있다면 인간의 운명에도 어떠한 정해진 규칙이 작용할 것이라는 오랜 시간 인류의 궁금증의 하나를 풀기 위한 학문 중에 하나가 바로 명리학입니다. 이 규칙과 질서를 푸는 거죠. 우리가 이해를 하고요. 너무 어려운 학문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쉽게 접근하지 못했던 그런 학문이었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사주명리학이 특정 전문가 또 그들만의 세상인 특정 집단만을 위한 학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모두가 국어, 뭐 영어, 수학 이런 교과과정의 학문이 아니죠. 특별한 사람들만 공부하고 그들만의 세상의 학문이라는 착오적 인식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렇죠? 착오적 인식이 좀 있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제 와서 제가 배우고 느껴보니까 누구나 관심만 있다면 배우고 익혀서 우리 일상생활에 아주 폭넓게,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학문의 한 분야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주명리학의 공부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사주명리학을 공부해서 우리가 사주명리를 공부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장점을 종합해 본 결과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첫 번째, 나를 알고, 그쵸? 나를 알고 또 나의 부족함도 압니다. 내 인생에 참고해서 나아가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둘러싼 모든 것들과의 관계성을 느껴서 앞으로 삶을 조금 더 진취적이고 희망적으로 살기 위해서 명리 공부를 해야 한다입니다. 사주 명리를 공부하다 보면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물질의 풍요도 중요하겠지만 따지고 보면 이런 정신적인 마음의 여유로움이겠죠. 자연스러운 행복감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행복감은 물질적으로도 채워지겠지만 오래 갈 수는 없겠죠. 자유스러운 마음으로 오는 행복감은 아주 오랫동안 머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사주명리를 통해서 바라본 나의 미래에 언제 움직일 것인가, 언제 움직일 것인가에 대한 계획성, 이런 계획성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언제 쉬어야 하는가에 대한 대비, 나에게 부족한 것을 보완하려고 하는 삶에 대한 충실한 태도, 의지, 이런 것들이 나의 인생을 꽉 채우고 결과적으로 성취감, 만족감으로 다가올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이 사주명리 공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좋은 운과 나쁜 운은 가질 수 있지만 미리 대응책을 알 수 있다면 보다 행복한 인생을 만드는 데 도움을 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나와 내 가족, 그리고 내 주변 동료들, 내 주위에 있는 작은 사회, 구성원들과 관계성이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나의 사주를 통해서 내 남편, 그죠? 또 아내가 될 수도 있겠죠. 내 자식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단 말입니다. 내 사주 안에서 화가 나더라도 그들의 역할이 이런 것이겠구나 라고 하다 보면 원망하지 않을 수 있어요. 가정의 안정과 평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혹시라도 아이를 둔 부모님이라면 내 아이의 기운이나 그런 성격을 알 수 있으니까 더 잘 이해하고 또 육아하고 또 훈육할 수 있겠죠. 이렇게 내가 사랑하는 내 가족과 내 주변, 그리고 나와 접하는 많은 이들에 대한 그런 인간관계를 이해하게 되고 또 내가 처할 수 있는 처세가 있겠죠. 사회성 좋아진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사주명리에 대한 공부는 정말 필요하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내 인생의 경로를 위한 내비게이션이 됩니다. 그렇죠? 내비게이션. 우리 내비게이터라고도 하죠. 내비게이션, 내비게이터, 내비게이터, 뭐 조종사라는 뜻이죠. 이런 내비게이션, 내비게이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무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주 명리학을 계절학이라고도 칭하기도 하죠. 계절학, 계절학. 우주 만물의 변화, 음양의 조화, 계절의 변화와 시간의 흐름, 이 속에서 우리 음양오행의 기운을 나와 결합을 시켜서 내가 나아갈 바를 밝혀줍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이 계절학의 원리니까 여름에는 매우 덥고 또 늦더위가 시작할 무렵에는 태풍이 올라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오늘의 날씨, 뭐 일기예보, 또 그간의 경험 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보슬비 정도야 그냥 맞고 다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고요. 소나기가 예비되어, 예보되어 있으면 우산을 준비하고, 또 태풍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강풍과 폭우가 퍼붓는 날, 내리치는 날에는 외출을 하지 않고 집안에서 창문을 잠그는 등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대비합니다. 태풍이 막 휘몰아치는 그날에 나는 아무 상관없어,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 무작정 바깥으로 나가는 사람은 많이 있을까요? 극히 드물 것입니다. 이렇듯 사주명리도 인생의 여정, 인생의 항로에 대한 수많은 경로에 대해서 길을 안내해주고 속도를 안내해주고, 그 속에서, 그 경로 속에서 뭐 휴게소와 장애물, 위험지역, 뭐 정체지역, 사고다발지역을 알려줍니다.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아니, 글씨가 잘, 그림이 잘 안 그려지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아, 이게 우리의 인생이라고 생각하면 나, 나가 여기 있죠. 태어나서 점점 점점 성장해 나갑니다. 우리의 인생 경로겠죠.
커 나가면서 수많은 게 있습니다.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진학을 해야 되고요. 또 직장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결혼도 있고요. 출산하고 육아하고 경제적인 안정을 가야 되고, 사회적인 지위도 있어야 되고요. 또 명예 같은 게 있을 수 있고, 또 죽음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이런 과정 안에, 인생의 경로 안에 장애물이 많이 있죠. 아까 얘기했던 계절적으로 태풍을 맞을 수도 있고, 인생에 대비하다 보면 정말 험난한 그런 고통이 있을 수도 있죠. 스트레스도 있을 수 있고, 사람과의 관계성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곳곳이 장애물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장애물, 위험지역, 또 정체구역, 사고 다발 구역까지 이 사주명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또 휴게소를 들려야 되겠죠. 이런 휴게소에 들려서 마음의 안식을 얻고 평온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그런 일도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런 것들이 사주명리의 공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내 인생의 경로, 내비게이션, 내가 내비게이터로서 사주명리를 공부하면서 내 인생의 길을 조금씩 조금씩 알고 대비하고 계획하고 준비한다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 강력한 학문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개인의 노력과 의지가 삶에 미치는 영향력을 무시해서는 절대 안 되겠죠. 그러나 사주명리라는 도구를 활용해서 어느 정도 그 인생의 경로를 미리 예측한 다음에 그 속에서 개인의 노력과 의지가 더해진다면 얼마나 멋진 삶을 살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내 인생의 풍요로움으로 가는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웰빙, 잘 사는 것, 웰빙이라고 하죠. 잘 사는 것. 이 잘이라는 한 글자에 여러 가지가 함축되어 있겠죠. 사주명리가 바로 우리 인생을 웰빙으로 안내해 줄 것이고, 그 도구라는 칼자루를 들고 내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내 인생을 잘 지휘한다면 분명 그 인생은 웰빙했다고 확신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이 사주명리의 공부의 필요성, 당위성이 되지 않을까요? 쉽게 말해서 우리 인생 조금 더 진취적이고 적극적으로 조금 더 잘 살아보자, 이런 뜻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의 문장으로 사주명리학이 필요한 이유를 대변하려고 합니다. 맹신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이고, 무시하는 것은 경솔한 자이며, 참고하는 자는 현명한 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주명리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첫 번째 시간 우리는 왜 사주 공부를 해야만 하는가에 대해서 저의 생각과 식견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봤습니다. 누구나 알고 틀에 박힌 얘기일 수 있지만 또 사주명리에 관심이 있고 공부를 시작하는 누군가에게는 아주 중요한 생각들일 수 있으니까 조금 재미없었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이 강 일상 속에서의 음양과 오행이란 주제로 음양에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 많이 감사합니다. 내가 가지고 태어난 나라는 사람을 알고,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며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연과 일, 그리고 나의 마음가짐이 서로 어우러져 내 인생의 큰 그림이 완성되어가는 그 길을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